안녕하십니까. 저는 GC케어 구 녹십자 헬스케어죠. 녹십자 헬스케어의 어, 아이티 기획팀장으로 다니고 있는 최중우라고 합니다. 네, 반갑고요. 음, 반 이상이 이게 나가셨네요. 뭐 저랑 관련이 없으신 거일 수도 있고 제 강의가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다는 아마 예측이 있으셔서 그런지 참 그렇게 가셨는데, 아무래도 제가 오늘 강의는 저도 듣는 입장에서 하는 입장으로서 이렇게 예, 앞에 나왔는데요. 이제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어, 개인정보에 대한 어, 규제나 법이나 생명주기, 이제 기존에 말씀 주셨던 이제 강사님도 말씀 주셨지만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개인정보의 생명주기에 있어서 또 개인정보 compliance에 있어서 어, 다양한 경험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한계에 있어서 항상 동일한 유형이 보입니다. 사실은 정답이 있죠. 개인정보는 이렇게 해야 돼. 개인정보는 저렇게 해야 돼. 이런 정답을 가지고선 저희는 업무를 하고 있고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문제는 뭐냐면은 저희가 개인정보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어, 개인정보에 대한 어떤 어, 보호, 정보보호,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어떤 기술, 어, 자의적인 능력이 생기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단지 어떤 문서화된 가이드라인과 또 어, 이슈화된 부분의 어떤 참조사항 이런 거 위주로 해서 보통은 어, 저희가 개인정보 보호를 이제 하고 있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이제 다른 방향으로 저희 어, 좀 강의를 할까 합니다. 어, 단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어떤 개인정보의 어, 어, 우리가 지켜야 되는 그런 준수 방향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느냐, 이거 위주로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업무는 사실은 헬스케어 업체니까 헬스케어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알겠죠. 그 위주로 해서 제가 아, 이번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첫 장이 너무 길었네요. 두 번째 장에서 보시자면은 아, 보통 헬스케어 하면은 보통 이제 원격 의료, 또 그, 어, 진료, 진료 데이터에 대한 어떤 빅데이터에 대한 아, 그 데이터를 활용한 맞춤형 관리, 뭐 이런 위주로의 어떤 헬스케어에 대한 아, 요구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주로 첫 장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개인의 건강을 위한 영역과 원격 의료를 위한 의료 데이터 영역, 이 두 가지 유형으로 제가 아, 발표를 하겠습니다. 거기 관련돼서는 지금 한참 핫하고 있어요. 어, 삼성도 그렇고 우리 뭐 에스케이도 그렇고 큰 기업들이 어, 이 바이오 산업에 많이 아, 투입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사업이 상당히 크게 보이는데, 당장은 크게 보일 수 있지만 당장의 어떤 이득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당, 미래의 가치를 갖기 위해서 이런 사업을 하는데요. 근데 더불어 그거에 관련돼서 왜 그런 사업을 많이 못했냐, 이런 부분이 예, 좀 있을 겁니다. 대부분이 어떤, 어, 어떤 compliance 이런 유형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헬스케어 하면은 어느 뉴스나 어, 뭐 우리가 뭐 디지털 컨텐츠를 볼 때 헬스케어는 뭐냐 이런 얘기 했을 때 이엠알과 이에이치알 이 개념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저희 제 회사에서 이엠알, 이에이치알을 다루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헬스케어라고 하면 이 부분을 항상 강조합니다. 이엠알은 우리가 말하는 전자의무 기록, 아, 병원에서 우리가 아, 검진을 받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진료를 받게 되면 거기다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쓰시잖아요. 보통 그 병원 안에서 대부분이 그렇게 쓰고, 어, 운영을 하시죠. 대신 다른 병원과 이렇게 연계하진 않아요. 보통은요. 각 자, 가, 자기가 있는 병원 위주로 이렇게 운영하고요. 이에이치알은 지금 미국에서 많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보통 연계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국가기관에서 어, 전체적으로 연계하면서 그 데이터에 대한 부분이 A병원을 가도 B병원을 가도 그 사람의 이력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어, 전자건강기록이라고 합니다. 이 의무기록과 건강기록이 이 유형이 틀린데 건강의 유형이 더 크겠죠. 그런 부분에서 이 헬스케어의 미래를 봤을 때는 이 이에이치알을 기본으로 어, 용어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대량의 헬스케어 데이터를 얻는 게 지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엠알, 우리 국내 같은 경우는 사실 이에이치알보다 이엠알 업체가 상당히 많고요. 이엠알 같은 경우는 어, 특정 기업에 맞춰서 이렇게 어, customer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각 기업마다의 어떤 이엠알 솔루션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느 기업이 이 이엠알에 대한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냐, 이게 이제 헬스케어 사업의 큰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제가 이엠알과 이에이치알 두 가지 유형으로 제가 이렇게 비교를 했고요. 어, 뭐 크게 따, 크게 보자면 연계할 수 있냐, 다른 뭐 병원과 연계할 수 있냐, 없냐, 이 차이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환자가 공유, 본인에게 공유가 되냐 안 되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엠알 병원에서 이엠알 어, 프로그램을 환자가 직접 보지 않습니다. 의사가 그 사람의 이력 정보를 가지고 보통 설명을 하죠. 근데 이에이치알은 본인이 이제 환자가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능도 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이에이치알, 이엠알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의료 기록에 대한 부분이 지금 어느 수준이냐?
지금 미국은 거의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지금 이, 뭐 십칠 년에 구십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이상을 이제 도입했고요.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병원들이 이제 그런 솔루션이 있죠. 그래서 기존에 이 A라는 사람이 진료를 뭘 받았는지, 뭐가 문제였었는지, 그리고 어떤 케어를 하고 왔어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뭐 우리가 이제 말하는 이 선진국과 후진국의 그 상태를 봤을 때는 이런 어떤 디지털화와 이런 어떤 전산화되는 부분이 상당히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모든 어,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이런 이엠알, 아, 이제 솔루션을 다 구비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엠알이라는 부분을 왜 설명을 해드렸냐면은 그렇게 비-, 어떤 헬스케어의 어떤, 어, 발전을 위해, 위한 뭔가의 데이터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엠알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와 더불어 이제 미국은 어떤 식으로 해서 이 데이터를 활용하려고 생각하고 있냐? 이엠알만 가지고 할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번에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십구가 발명, 발병하면서부터, 어, 미국에서는 원격 의료를, 어, 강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원격 의료에 대한, 어, 신청건들이, 어, 이천팔백만 명 정도가 신청을 했고요. 또 이 미국 같은 경우는 땅이 워낙 넓습니다. 그래서 직접 가서 이렇게 진료받고 이렇게 오고 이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 원격 의료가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걸, 그걸로 인해서 이런 사실은 이 활성화 자체가 의료 행위의 활성화 자체가 사실은 저희도 대한민국도 상당히 많이 고민을 했었죠. 그렇지만 의-, 의료기관에, 아, 많은 좀, 아, 문제 제기가 좀 있었고요. 거기에 따른 어떤 품질 뭐 이런 부분에서 검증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으니까 상당히 어려웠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에서는 이런 계기로 인해서 이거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모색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야 되는 방향에 대한 어떤 목표점이 정확합니다. 근데 오늘 뉴스를 봤을 때는 제가 한번 보고 왔는데, 아, 이젠 대면 진료로 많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원격 의료보다는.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사실은 지금 죽고 있지 않나 하는 좀 우려가 좀 있습니다. 글로벌 세계에서 점점, 아, 우리나라의 어떤 의료에 대한 어떤 모습을 봤을 때 상당히, 어, 잘 돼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글로벌 세계에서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직접 가던가, 그래서 그분들이 한국으로 직접 오던가 이러지 않으면 진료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아, 많이 도태되어 있다는 좀 부분을 좀 고민하게 됐고요.
이런 이제, 어, 이런 이제 원격 의료를 이제 미국에서는 홈 케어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홈 케어에 대한 부분이 활성화되었을 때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어, 엄청난 수익이 발생이 될 거다 하는 아, 미국 쪽의 어떤 통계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로 그러면 원격 의료는 어떤 유형을 할 거냐, 이거에 대한 제시도 또 주고 있습니다. 맥킨지에서는 어, 원격 의료를 할 경우에 일 차 진료 아니면 외래 환자의 전문의의 상담 아니면 응급 및 긴급 의료 서비스, 호스피스, 정신건강 및 행, 행동건강 분야의 외래 환자 상담 서비스 등에 속하는 그룹, 이 위주로 일 차 사업을 진행할 거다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어, 생명과 직간적으로 관련 있는 거는 사실은 뭐 응급, 응급의 경우는 사실 긴급하니까 아, 당장 필요하겠죠. 이런 부분보다는 사실은 이 경우 말고는 보통은 우리가 아, 원격에서 어, 상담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 이런 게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에, 원격 의료를 미국에서는 고민하고 있고요. 어, 거기에 따라서 어, 국내는 어떠냐? 국내도 상당히 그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원격 의료를, 어, 원격 진료를 많이 했습니다. 아, 코로나에 대한, 어, 부분이냐, 나는 감기냐, 뭐 이런 거를 좀 가끔 전화를 했죠. 그래서 코로나면 거기에 관련된 뭐 물품을 받아서 자가격리하고 뭐 이런 부분을 많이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아, 원격 의료로 인한 어떤, 어, 우리가 이제 활성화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급진적으로 많이 발전했고요. 급진적으로 거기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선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문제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게 사이즈가 크, 크다고, 어, 크지 않, 크거나 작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뭐 단순하게 뭐 코로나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큰 문제는 있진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 이 원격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시대적으로는 아, 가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헬스케어는 단지 이제 초창기에 이제 맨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이엠알을 기준으로 해서 이 데이터를 생성, 생성할 거냐, 뭐 이거에 한정돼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어, 모든 기업들이 아, 이엠알 데이터를 가지고선 헬스케어 데이터를 만들어서 고객에 대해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어떤 사업을 만들어야 되겠다, 뭐 이런 어떤 단편적인 얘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미국은 또 다른 유형의 어떤 헬스케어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을 통해서 에이디에이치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라는 아, 이런, 어, 병이 있죠. 아, 이런 분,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어린이들도 많이 있고요. 어른들도 많이 이제 발생이 되는데, 이렇게 집중 못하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국에서는 벌써부터 이거에 대한 어떤 방안이나 이런 것들이 게임을 통해서, 어, 형성을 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에프디에이, 에프디에이에서도 어, 승인을 하였습니다. 관련된 내용 잠깐 듣겠습니다.
Now to some good news for parents of children with attention deficit hyperactive disorder, or A D H D. The F D A has approved the very first video game for treating kids with the condition, and Will Reeve is joining us with more. Good morning, Will.
Hey, good morning, Michael. Conventional wisdom holds that screen time for kids should be limited. But what if the images on the screen are prescribed by a doctor and are meant to engage and treat hyperactive children?
Now get going.
For the first time, the government has approved a video game as medical treatment.
It sounds like uh, science fiction. We know that.
In an historic move, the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announced the video game Endeavor R X as a digital therapy.
All right, recruit, suit up.
A landmark first for attention deficit hyperactivity disorder, A D H D, in children.
Medicine delivered not as a molecule and a pill, but through an experience. And that's really what the video game is. The video game delivers an experience.
아, 간단하게 그림만 보셔도 됩니다. 게임에서 자기 길을 찾아갑니다. 자기 길을 찾아가면서 뜬금없이 어, 괴물이 하나씩 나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어, 거기에 대한 집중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어, 이 단순 게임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이제 방법론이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국에서는 벌써부터 이런 부분이 어, 성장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른 스타트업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기업들의 어떤 투자나 아, 이런 발전 속도는 우리나라에서 보지 못하는 그런 발전 속도에 아, 벌써 진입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런 부분이 좀 없죠. 헬스케어는 단순 우리가 러닝머신에서 만보기 열심히 하고 잠 잘 잤는지 못 잤는지 뭐 이런 거 위주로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시대적인 변화는 사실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 많이 바뀌고 있고요. 이 헬스케어 있는 산업에 대한 어떤 비용에 대한 부분이 벌써 상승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어, 어, 변화는 이제 우리가 메타버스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자기의 아이콘을 동일한 아이콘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가상의 세계에서 들어가서 거기에서 자기가 물건을 사거나 또 어, 자기와 소통을 하거나 대화를 하거나 회의를 참석하거나 회사를 가거나 이런 많은 거를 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헬스케어의 예, 예, 영역이 있습니다. 아, 그런 부분에 동일한 자기의 아이콘을 만들고 거기에서 상담을 하고 거기에서 교육을 받고 그리고 가, 자기의 어떤 문제점이나 이런 것도 가상의 시, 시뮬레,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이런 부분이 아, 벌써 진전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에이알 업체, 브이알 업체 이런 데 상당한 투자를 했습니다. 좀 이제 사실 저희 뉴스를 봤을 때는 국내 뉴스를 봤을 때는 메타버스를 위한 아, 어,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에이알 업체, 브이알 업체 인수를 해서 이게 활성화하는 영역을 많이 얘기하는데요. 어, 외국과 같은 경우는 헬스케어를 위한 사업을 위한 이 업체를 아, 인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헬스케어의 산업군에 있어서는 이런 투자가 아, 단지 의료 쪽만 봐야, 봐야 될 부분은, 부분은 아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기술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가지고 가야 되지 않냐. 이런 부분을 이제 예, 찾게 됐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적극적인 투자가 아, 좀 필요하다. 아이티 투자가 더 필요하고 거기에 따른 어떤 아이티의 방법론 이런 것도 좀 고민이 돼야 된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단지 그러면 좋은 것만 있냐? 우리가 데이터 삼 법의 기준으로 봤을 때 항상 데이터를 활용해야 된다. 어떻게 활용하면 좋겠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지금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정보보안이 훨씬 중요하냐? 아니면 데이터가 훨씬 중요하냐? 뭐 이런 부분에서 많이 상충되고 있는데요. 아, 이게 뭐 다르게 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단, 대신 이 보안이라는 부분이 이게 우리의 산업에서 어, 많은 어떤 어, 걸림돌이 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사실 이것은 같이 해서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이엠알이나 이에이치알이나 뭐 이런 아이티, 아이티기가 이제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어, 최근 이슈가 몇 가지 있습니다. 아, 보통 이제 피싱이나 엠아이티엠 중간자 공격이나 그리고 네트워크 취약점을 통한 어떤 뭐 암호화되지 않은 통신의 평문 통신에 대한 어떤 유출, 그리고 랜섬웨어로 통한 이제 시스템의 어떤 이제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이런 경우가 사실은 상당히 많습니다. 아, 미국 같은 경우도 어, 랜섬웨어로 인한 어떤 사업을 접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피싱이나 이런, 이런 경우로 인해서 사람한테 영향이 직접적으로 가는 유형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보보안은 어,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는 사실은 개인의 어떤 개인의 정보죠. 사실은 민감 정보일 수도 있고요. 개인의 어떤 뭐 의료 정보일 수도 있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어, 이런 피해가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은 이제 제가 아, 의료 쪽에 있는 compliance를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어, 의료 쪽에 compliance를 찾아보니까 국내 compliance는 어, 아이에스엠에스피겠죠? 아이에스엠에스피는 어, 우리가 말하는 우리의 법적 기준에 잘 맞냐, 안 맞냐, 뭐 이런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저희가 아, 인증을 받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세계의 어떤 기준을 봤을 때, 아, 그럼 개인정보 보호를 글로벌 세계는 어떻게 하고 있냐, 이런 기준을 봤을 때 보통은 우리 아이에스오 이만 칠천일을 가지고 먼저 정보보안 플랫폼, 프레임을 가지고선 운영을 하고요. 또 개인정보에 대한 특화된 이제 표준이 있습니다. 그건 아이에스오 이칠칠구구. 이게 이제 의료정보 보호에 대한 국제 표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국제적으로는 이 두 가지 표준을 가지고선 어, 프레임을 잡고요. 거기에 대한 정보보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규제의 주 내용은 뭐 액세스 제어, 그리고 강력한 직무, 직무 분리, 그리고 세분화된 관리자 액세스 제어, 그리고 데이터 중심의 보안, 통합키 관리, 보안 인텔리전스입니다. 뭐 아이에스엠에스와 아, 유사합니다. 뭐 아이에스오의 아이에스엠에스나 그걸 어, 저희가 참고해서 만든 케이아이에스엠에스나 이 유형은 비슷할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이 내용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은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은 아, 민감 정보는 상당히 아, 우리가 뭐 주민번호, 어, 우리가 뭐 암호화된 뭐 해시값, 비밀번호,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우리가 말하는 뭐 아, 고유식별 정, 고유식별 정보 네 가지 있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이제 분리보관이나 뭐 어, 우리 동의받는 이제 정, 이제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분리하고 있는데, 이 민감 정보는 사실은 분리의 영역이냐 아니면 어, 어느 영역으로 해서 이거를 어, 관리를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이 민감 정보의 유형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민감 정보의 범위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뭐 이런 게 사실 고민거리긴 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신다면 이거는 분리해서 운영하시는 게 예, 맞을 것 같습니다. 그 개인의 고유한 어, 식별 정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민번호와, 주민번호는 한번 바꿀 수 있습니다. 어, 제 주민번호가 털린 것 같습니다. 어, 동사무소 가서 바꿔주세요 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민감 정보는 바꿀 수가 없죠. 내 체질을 바꿔도 파, 바뀌면 좋은데 안 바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우리가 최대한 이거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유형으로 가지, 가야 되지 않겠냐. 이런 부분에서 어, 보통 이제 별도로 관리하는 그런 유형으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직무 분리, 어, 민감 정보를 봐야 되는 그 역할을 이제 나누고 또 일반적인 관리자의 역할을 나누고 이런 부분은 이제 분리해서 운영해야 된다. 거기에 관련된 세분화 관리, 관리자 액세스 제어 뭐 이런 부분이 있고요. 어, 뭐 여기에는 뭐 암호화 열심히 해라. 그리고 그 암호화 키를 별도로 관리하지 말고 중앙에서 통제해서 일원화 관리해라. 그리고 로그, 로그가 중요한데요. 그 우리가 말하는 법적 기준에 대한 뭐 관리자 로그나 어떤 시스템 로그나 이런 것들 분석할 수 있는 로그들이 잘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중요도를 좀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에스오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정보보안에 대한 가이드를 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 우리가 아이에스오만 믿고 갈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각 나라의 그 개인정보에 관련된 가이드라인이나 표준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참조할 수 있게 제가 어, 표로 하나 드렸고요. 거기에 보면은 음, 어떤 해외 쪽에서 하고 있는 그런 이제 compliance는 아이에스오 이만 칠천일과 말씀드렸듯이 아이에스오 이칠칠구구 그리고 어, 니스트의 팔백 다시 육십육 그리고 제이씨아이 국제의료기관평가위원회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쪽에 제이씨큐에이치씨라는 기구가 있습니다. 국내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 국내에는 대부분 가이드라인이죠. 국내에는 아이에스엠에스피가 어, 우리가 말하는 컨퍼런스도 있, 있겠지만 보통은 개인정보 보호 자율점검표, 대한병원협회에서 이제 가이드한 게 있고요. 의료기관을 위한 정보보호 안내서, 뭐 병원편이 따로 있죠. 그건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제출한 거고요. 이건 십육 년도, 십칠 년도 꽤 좀 오래됐고요. 개인정보보호 가이드라인, 이거는 개인정보위원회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어, 어, 내놓은 겁니다. 그 관련돼서는 사실은 어, 우리나라 법적 기준에서 아, 법적 기준에서 이걸 잘 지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유형으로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법 기준으로 아, 이거는 이렇게 준수해야 된다. 아, 이거는 어, 이런 어떤 사례가 있다. 이런 유형으로 많이 가이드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개인정보는, 개인정보 보호는 우리가 말하는 개인정보는 대부분이 법이죠. 근데 정보보안은 사실은 많이 없습니다. 정보보안은 그러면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한 정보보안은 어떻게 되지? 이게 우리가 참, 참고하는 게, 참고하는 게 아이에스엠에스피입니다. 아이에스엠에스피에 야, 이럴 때는 암호화를 어떻게 해, 분리보관을 어떻게 해, 개발자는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돼. 이게 사실은 한계입니다. 그럼 글로벌 세계 메타버스나 글로벌 세계 우리가 아, 아까 같이 게임, 어떤 헬스케어의 게임이나 헬스케어의 어떤 아이티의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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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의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이 있을 텐데 이럴 때는 뭐를 기준으로 해서 보호, 보호해야 되지? 그럼 우리는 아이에스엠에스만 찾, 찾을 수, 찾을 수뿐이 없습니다. 이런 부분이 아직 좀 미진한 부분입니다. 정보보안이, 정보보안이 어, 사실은 기준에 박혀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상황에 맞춰서 그 시대에 맞춰서 그 거기에 맞는 이제 아, 보안의 정책이 나와야 되고 거기에 맞는 아, 보안의 프레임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많이 시대적으로는 많이 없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어, 제 마지막 장입니다. 아, 사실 할 얘기가 너무 많았는데 아, 이걸 추리, 추리자자 보니 아, 좀, 좀 아쉬운 면이 좀 많은데요. 제가 고민한 부분입니다. 이거는 고민 <clears throat> 두 가지 유형입니다. 제가 정보보안, 어, 개인정보, 헬스케어 개인정보 보호 및 정보보안을 하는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러면 개인정보의 민감정보의 항목이 뭐가 있냐? 아, 이런 게 이제 고민입니다. 하다 보면은 야, 그럼 나 러닝 열심히 뛰었는데 나 만보기 오늘 어, 만 천 보 걸었어. 근데 어제는 삼천 보 걸었어. 막 그래요. 이런 정보? 개인정보인가? 고민하게 되죠. 어, 그럼 나 어제 잠을 잘 잤어. 나 어제 열 시에 잤어. 근데 오늘 다시 세 시에 일어났어. 이거 개인정보인가? 이게 고민이 많습니다. 이게 헬스케어에서 봤을 때 이 민감정보의 유형이 상당히 광범위하다.
뭐 이런 부분이 고민이 되는데요. 현재로는 아, 가이드라인에 봤을 때는 개인정보, 이제 의료법 기준으로 해서 개인정보의 유형을 나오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의 우리가 사업에 따라서 개인정보의 유형이 아, 상당히 많아질 거고, 이게 많, 많아진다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은 이거에 대한 보호 조치의 기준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위험평가 하시잖아요. 그럼 뭘, 어, 뭘 어떤 데이터가 있기에 아, 이 리스크를 가지고 어, 더 보호를 해야 되고 뭐 덜 보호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이런 고민을 하, 하게 되잖아요. 어, 제 입장에서는 이런 어떤 개인정보의 유형이 상당히 아, 좀 어려운 부분이었는데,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자면, 아, 그러면 아, 내 우리 회사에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에 거기에 중요도가 있는 게 뭐냐, 중요한 게 뭐냐, 이런 것들이 판단이 쓰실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 제가 어, 여기 하나의 장표로 넣었고요. 또 하나는 어, 가이드라인에 보면 환자 등 제 개인정보의 제삼자 제공 금지라고 써 있습니다. 의료법에서는 제삼자 제공이 없습니다. 제삼자 제공이 없어요. 법적 기준이죠, 대부분이. 그래서 누군가 어, 저희 데이터를 제삼자 제공을 줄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습니다. 위임장을 쓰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 다른 뭐 기관을 주던가 뭐 다른 뭐 우리 산업군, 헬스케어 산업군에 주던가 해서 데이터를 만들던가 아니면 자기가 직접 가가지고 동의받고 자기가 하던가 뭐 이런 유형인데, 개인정보법과 의료법의 그 개인정보를 다루는 유형이 상당히 좀 다릅니다. 그래서 헬스케어 산업이 어, 성장하기엔 제한적입니다. 의료기관 같은 경우는 사실은 개인정보를 다루고 있고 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법적에서 커버를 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 기업들이 그 개인, 그 개인의 어떤 신체 정보나 민감 정보를 활용해서 어떤 어, 우리가 말하는 개인형 맞춤형 서비스를 만들기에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현재의 우리나라의 그 의료법 기준이 어, 이렇게 좀 어렵게 나왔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개정이 필요하지 않겠냐. 우리가 말하는 기업군, 정말 아이티를 잘하는 기업군도 있고 거기에 대해 아이템이, 어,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스타트업도 있을 테고 이런 부분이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의료법 하나 때문에 어, 활성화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인 거예요. 일반 기업이 덤빌 수가 없어. 이게 글로벌 시대에 앞서가기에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국내 사업보다는 사실 해외 사업으로 가서 사업을 만들어가는 게 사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어, 볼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제삼자 제공 이런 부분이 사실은 상당히 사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어, 해서 두 가지 유형으로 제가 보고 있는 어, 헬스케어 운영 방안을 제가 말씀드렸고요.
조금 시간이 되는데 어, <clears throat> 헬스케어는 사실은 소문이 참 무성하죠. 근데 돈이 될 수 있는 건 상당히 좀 없고, 그리고 투자를 좀 많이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지금 현재의 상황이고요. 또 거기에 따라서 어, 그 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또 그 법에 관련된 업종에 있는 회사를 인수를 하던가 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 상당히 좀 헬스케어에 진입할 수 있는 업체들이 작다 보니 이 정보보안에 있는 부분이나 개인정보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하지만은 거기에서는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 많이 발전 속도가 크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할 수 있는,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이 아, 기관에서는 많이 없다. 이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마지막으로 해서 어, 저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